안녕하세요, 엘레나입니다. 제가 오늘은 슈팅 게임을 하려고 이렇게 다시 왔어요. 이름은 A-10 VR입니다. 슈팅 게임이에요. 총 보이시죠? 네. 총 종류는 두 가지예요. 레이저, 그리고 총 바꾸는 방법은 이 trackpad에 있는 사이드 부분을 그냥 이렇게 눌러주시면 돼요. 그러면 얘는 다른 총이 돼요. 전 솔직히 얘가 더 편한 것 같아요. 아직 초보라 그런가요?
네.
자, <laughs> 이렇게 하다 보면은 총알수가 다 떨어져요. 모든 총이 그렇듯이. 그러면 총을 한번 밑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바로 장전이 가능합니다. 그냥 내려만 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게 메인 페이지거든요. 배경은 약간 이렇습니다. 되게 SF틱해요.
저 밑에 있는 건 지구인가요?
네, 저희 지구예요. 대한민국을 찾긴 좀 힘들 것 같아요.
지구가 아닌 것 같은데요?
지구 같은데요? 땅 있고 파랗고 얘는 왜 빨갛지?
땅 있고 파라면 다 <laughs> 한국의 지구인가요?
<laughs> 우리 지구는 파랗습니다. 자, 그러면 메인 메뉴에서 어떻게 하는지 제가 보여드리려고 practice mode로 바로 들어갈 건데요. 여기 이 스코어들은 제가 이거 하나씩 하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practice. How to play 바로 이렇게 시작하실 때 어떻게 하는지 설명을 해줘요. 자, 1번은 일단 이렇게 총을 쏠 수 있다라는 거였고요. 두 번째는 이게 장전하는 법, 쏘는 거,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거 다 그런 식이에요. 다시 메뉴로 돌아가고 싶으시다 그럼 메뉴 버튼 그냥 간단하게 눌러주시기만 하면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쏘보도록 할게요. 리로드는 바로 아래로 내리라고 하고. 자, 드론들이 나와요. 이렇게 로봇들이. 그러면 이 친구들이 이렇게 맞춰서 없애면 돼요. 아직 practice기 때문에 어떠한 목적이 있어서 지금 하는 건 아니고요. 어떻게 죽이는지. 아! 제가 이렇게 조준이 이렇게 있긴 있는데, 딴총? 딴총 이렇게 조준이 있긴 있는데요. 좀 힘들어요.
조금 안 돼요.
조준하는 방법은 그냥 감으로 하는 게 차라리 더 낫다는 생각입니다. 제 생각. 네, 그래서 전 이 총이 편하니까 이걸로 합니다. 오케이. 아직 practice라 그런지 좀 쉽네요. 자, 이렇게 노란색 같은 부분은, 오! 노란색 같은 부분은 이렇게 보호막이 쳐져 있어서 이 사이드에 있는 거를 바로 깨부수신 다음에 얘를 죽일 수가 만약에 총알이 다 나갔다! 이런 파란색 애들은 슬로우 모션 해주네요. 그래서 제가 좀 더 맞추기 쉽게 해주는 것 같아요. 어차피 보너스 존은 어차피 따로 있고, 이렇게 죽이시면 되는 겁니다. 일단 한 마리만 더 죽여보고, 이야! <laughs> 자, 어김없이 저의 소리 들으시죠?
해야 되나요?
<laughs> 제가 일부러 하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나오는데 어떡합니까? 이제 로봇들마다 보너스 1! 보너스, 네, 콤보가 다 있는데요. B, 1. 이렇게, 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죽이는 겁니다. 네. 노란색 보호막 벗겨주시고, 네, 이렇게, 네.
슬로우 모션 걸리는데?
자, 그러면 메뉴로 돌아가서 리스타트.
그거 아니죠.
아이고, 아이고, 네, restart 해가지고, 아, 네.
그게 아니죠. Back to main menu로 가셔야죠.
<laughs> 다시, 네, back to the main menu로 들어가서요. Yes! 난 나갈 거니까. 자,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임 모드로 바로 들어갈게요. 타임 모드 같은 경우는 이제 날아다니는 타겟들을 맞춰둔 거고요. 이제 도망가는 드론들을 이렇게 쟤들을 다 맞춰서 시간 안에, 예, 다 죽이는 겁니다. 시간 타임 보이시죠? 1분 27초. 제가 얘네들을 죽이면 이렇게 보너스 점수부터 이제 시간까지 늘어나는 것 같아요.
2초씩 주고 있어요.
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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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시간을 늘리면 되는 거죠. 솔직히 이게 사방팔방 360도에서 다 나와요. 슬로우 모션으로 죽이니까 애들이 어머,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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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시간을 늘려야 됩니다. 제가 이게 별로 몇 번 게임을 해봤는데 잘 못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촬영할 때는 좀 잘 하길 바라면서, 네. 빨리 와! 빨리 나오라고! 슬로모션 끝! 저 노래도 약간 막 그렇게 신나진 않는데 <laughs> 나쁘지 않아요. 저희 총 나오는 소리가 너무 좋아요. 뿅뿅뿅. 되게 옛날 게임, 슈팅 게임 느낌? 오케이, 보너스! 와! 오, 보셨죠? 대박이죠?
또 가도 가요.
이게 원래 저의 실력인 거죠. <laughs>
대충 해본 거 아니에요, 아까 전에?
아니에요. Yeah man. 오! 완전 대박. 완전 멋있어. 어떡해. 제 슈팅 실력이 점점 가면 갈수록 느는 것 같아요.
슬로모션 걸렸는데 애들이 아무도 없네요.
그러게요. 자, 덤벼, 덤벼, 덤비라고. Oh yeah. 아. 시간은 늘고 나도 더 잘해지고. 오! 그냥 쟤네 찾았던 거죠.
이제 바로 노려볼 만합니다.
아, 얘네들이 이렇게 나와가지고 다른 통로로 이동을 하면은 escape, 탈출했다! 뭐 이렇게 알려주거든요. 아, 예! 도망가면 됩니다. 얘네들이 도망갈수록 저의 시간도 줄어듭니다. 안 돼. 나 죽여야 돼. 나 그렇게 냅둘 수 없어. 이리 와! 아! 점점 많아졌어요. 어떡해.
도망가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러지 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시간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제가 방금 죽이니까요. 안 돼, 안 돼, 안 돼. 너네를 보낼 수 없어.
시간 남았어요.
너무 많아요, 애들이. 안 돼.
시간이 줄어들기 시작하네요.
너무 많아요, 애들이. 어떡해요?
아, 죽이면 시간 올라가고 좋죠.
내 팔, 내 팔, 내 팔, 내 팔.
가요, 가요.
내 팔. 어떡해, 어떡해.
1분밖에 안 남았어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한테 이러지 마.
15, 15, 15초.
안 돼.
90,
아, oh my god. 어떡하지? 너무 힘들다. 오.
갑자기 골룸 소리가 나는데요?
<laughs> 자, 이제 하이 스코어. <clears throat> 저 이름을 3개 합니다. 이거. 자, 오케이. 얘가 더 이름 하기가 쉬우니까요. 엘레나 1이 이제 촬영할 때 제가 했던 걸로 티가 나게. 오케이. <clears throat> 보셨죠?
오래 했네요. 4분 동안 했네요.
4분이에요. 멋있는 것 같아요.
글로벌 랭킹도 한번 보시죠.
아, 네. 글로벌 랭킹 보여드릴게요. 저는 <clears throat> 1024등입니다.
2의 10승이네요.
<clears throat> 나쁘지 않아요. 괜찮아요. 네. 정확도는 좀 떨어지네요. <laughs>
정확도는 뭐 맨날 떨어졌죠.
아, 네. 자, 메뉴로 다시 돌아가서 타임 모드를 했으니, 어머머, 죄송해요. 자, 다시 돌아가서. Yes. 자, 아까 타임 모드 했으니까 서바이벌 모드 보여드릴게요. 제가 얼마나 살아남을지 모르겠어요. 서바이벌 모드는 이 친구들이 저를 이제 공격도 해요. 살아남아야 되거든요.
공격을 하는 건 아니죠.
네, 살아남으면 돼요.
같이 오죠.
이 친구들이 저한테 몸을 들이받기 시작합니다. 무서워요. 아니, 뭐 무섭다기보다는 스릴감이 있는 것 같죠? 이렇게 이 친구들은 이렇게 두 개로 나눠서 가면, 어머! 어머! 가까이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시작부터 헤매나요.
1, 2, 3이요. 그래, 무서워. 이게 정신이 하나도 없네요. 저는 이렇게 두 개 달라붙어서 오는 친구들 보면, 오케이! 자, 슬로우 모션 해놓고. 이 친구들 오는 거 보면 되게, 긴장감이 있다고 할까요? 덥죠? 나 놓치지 마. 나 놓치지 마.
안 맞으려고 싸는 것도 아니고 안 맞지 말라고.
<laughs> 오케이. 이렇게 가까이 옵니다. 저를 공격하려고. 이 나쁜 녀석들.
오, 올라갔는데?
제가 이게 포인트가 올라가서 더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가까이 오면 안 돼요. 이렇게 가까이 오면 안 돼요. 어머야, 오지 마. 네. 이 노란색 증막이 있는 애들은 좀 많이 쏴줘야 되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목숨이 제가 7개나 남았습니다.
게임 시작합니다.
<laughs>
3개 남았어요.
못한 것 같은데 <laughs> 지금 이게
아니에요. 엄마!
죽었네요.
아! <laughs> 다시 확인. 아이고. 엘레나 1. 아, 네.
많이 못했네요.
사실 연습했을 때도 잘했던 것 같아요. <laughs> 자, 글로벌은 1108등입니다. 네, 별로 좋지 않아요. 좋지 않아요. 그래도 이렇게 하는 거 보여드리는 거니까 뭐. 메인 메뉴로 돌아가서 아까 서바이벌 했으니까 어택 모드로 바로 들어갈게요. 어택 모드는 이 친구들이 저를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레이저 같은 걸로. 이거 뭐 이시죠? 이거 피해야 해요. <laughs> 이렇게. 얘네들은 아직까지 추격하는 거는 저한테 없는 것 같기 때문에 네, 따라오진 않아요.
날라오네요.
여기 피해주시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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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총이 다른 총이네요.
네. 보너스. 노래가 옛날에 비슷한 노래 같아요, 그죠?
노래가 안 들려가지고 모르겠네요. 리코일 많이 총을 써보시죠.
맞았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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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너무 멋있어요.
이렇게 지나갑니다, 얘네가.
이거 매트릭스 한번 찍었어야 되는데.
네?
매트릭스를 한번 찍었어야 하는데.
이번엔 미사일이에요. 얘네는.
맞았어요.
아, 어떡해. 아, 미사일 또 왔네.
앉아서 피하면 되네요.
네, 앉아서 피하면 돼요. <laughs>
미안해요.
아, 그렇구나. 뭐야?
미사일이 날라오기 시작하네.
못 봤네, 미사일 또. 어이구! 호이자!
미사일, 미사일. 아우, 죽었어요.
<laughs>
너무 못했네요, 이번에. 850점이 뭐예요?
아.
렌즈?
<laughs> 엘레나.
이렇게. <clears throat> 못했네요.
못했네요.
<laughs> 못했어요. 828등입니다. 못했어요.
그러네요.
네. 자, 제가 이렇게 4개를 보여드렸는데요. 이렇게 4개, 예. 여러 가지 자기 스타일에 맞는 걸로 고르셔가지고 계속 하시면 더 재밌고요. 글로벌 랭킹도 보이고 로컬 랭킹도 보이니까요. 더 재밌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설명도 자세히 나오고, 세팅 같은 경우는 이 중국어도 바꿀 수 있다고 나와 있네요. 근데 저는 중국어 못하니까요. music도 끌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이 건 앵글이라는 말은 제가 시도를 몇 번 해봤는데 건 앵글은 이게, 네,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별로 달라지는 걸 못 느끼겠거든요. 네. 일단 A-10은 이렇게 하는 게임이고요. 네. 이만 A-10의 게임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랑, like랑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시고요. 또 봬요. 안녕!
안녕.